자동차는 16대를 부셨네?
그럼 니들 존재 이유는 뭐냐?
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
아저씨.
저기 앞 건물에서도 가끔 시키고 그래요?
저 앞건물만 배달시켜 그나마. 뭐 하는 거예요?
4.
그 치킨을 팔자.
닥쳐라.
그럴까?
그거 왜 맛있어? 엄마!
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? 떴어!
야, 정신 안 차릴래? 우리가 지금 닭 장사하는 거야?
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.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?